선생님, 저희 수상한난방 제품은 어떻게 해서 알게 되셨나요?
이번에 이 공간을 온도를 그냥 일반 콘크리트는 못 하겠고 인터넷 검색을 하다 보니까 뭐 유리난방, 수상한난방 말고 외에 많더라고요. 동네에도 시공하는 사람도 있고.
네네, 네. 네네.
그래서 여기저기 비교해 봤는데 아무래도 여기가 에스피, 저 마루도 그렇고 그 바닥 까는 그 소재가 뭐죠?
에스피씨 마루. 네.
예?
아, 이피피 소재입니다.
이피피, 어, 그게 이피에스하고 좀 차별화도 되고 그래서 이걸 선택한 것입니다.
차이가 많이 나요. 네네. 아, <laughs> 지금 가동을 하고 있는데, 어떻게, 어떠십니까?
어, 바닥도 오십 도로 맞춰놨는데도 따끈따끈하게 올라오고.
네.